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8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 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에스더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하만과 모르드개 간의 전세가 역전하는 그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역전된다는 말을 지금 이런 전쟁에서의 또는 정치에서의 사용되기도 하지만 가장 흔히 사용되는 부분은 단연 스포츠 영역일 것입니다. 야구 경기를 예로 들면 저는 연고지가 충남이기 때문에 야구팀 중에 한화 이글스를 응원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매년 최하위권에 머물기 때문에 야구 경기를 본다라기보다 인내와 기다리며 훈련을 한다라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사실 이기는 경기가 많지 않아서 게임에서 이기기만 해도 팬 입장에서 매우 신이 나는데, 특히 승리의 기미가 보이지 않던 경기가 역전을 해서 승리하게 된다면 그만큼 짜릿할 수가 없습니다. 역전의 시발점이 되는 선수가 있고요. 역전의 분위기를 읽어가면서 새롭게 전략을 짜며 승리로 가게 하는 감독이 존재합니다. 전세가 역전되는 오늘 에스더서 본문의 선수들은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하만입니다. 또 이 전체를 조율하고 계신 감독은 하나님이시죠. 이전까지 내용은 어땠습니까? 와스디 왕비가 폐위가 되고 에스더가 왕위에 오르게 되죠. 이때 하만의 음모로 인해서 유다 사람들이 진멸을 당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갈등과 위기의 시간을 겪었지요. 그 이후로 모르드개의 구원 청원이 이어지고 에스더가 도움을 받게 되고, 그리고 6장부터 갈등과 위기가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해결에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모르드개 그리고 에스더 그들의 영향이 컸고요. 이를 통해 모든 것을 뒤엎으시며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하만이 유다인 학살 계획을 막기 위해서 또 하나의 조서가 내려지게 됩니다. 모르드개로 인해서 내려오는 이 쓴 조서는 유다인의 생명을 보호하는 내용과 더불어서 유다인의 원수를 갚는 그 심판의 명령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조서에는 크게 세 가지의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첫째는 유다인은 함께 모여서 자기의 생명을 보호하라. 둘째, 유다인을 공격하려고 하는 각 민족과 지방의 모든 무장 세력을 그들의 처자와 함께 죽이라. 셋째, 재산을 탈취하라 였습니다. 다소 폭력적이고 잔인하다 생각이 드십니까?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는 것은 지금 사실상 나라 안에 내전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만의 유다인 학살 계획이 실행되고 두 달이 지나서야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새로운 조서가 내려졌으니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일각을 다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모르드개의 조서는 급하게 페르시아 온 지방과 수도 수산에 퍼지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각 지방의 유다인들에게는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수산성에서는 모르드개가 왕궁의 화려한 관복을 입고 큰 금관을 머리에 두르고 왕의 면전에 나서게 됩니다. 궁중 복장이나 금관은 왕의 반지와 마찬가지로 모르드개의 지위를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왕 앞에서 관복을 입고 대중에게 나옴으로써 그의 승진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것입니다. 오늘 그의 출현은 신분 상승의 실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는 유대인들을 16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다. 하만의 조서가 반포되었을 때 유다인들은 무리지어서 애곡하고 애통하면서 금식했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의 새로운 조서가 반포가 되니까 그들에게는 즐거움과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 기쁨은 잔치와 경축의 날로 이어지게 되지요. 이런 광경을 목격한 그 땅의 많은 백성 중 다수가 유다인에 대한 그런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스스로 유다인이 되겠다라면서 자청하는 그런 모습들까지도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역전의 하나님입니다. 하만의 권모술수로 인해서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큰 위기죠. 이후에 가까스로 하만을 제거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조서는 그 효력이 남아 있어서 유다인들은 진멸의 위기에 놓여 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반포한 이 조서로 인해서 상황은 역전이 되게 됩니다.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더디 움직이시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유다인들의 목에 칼날이 가까이 올 때까지 상황은 변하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가장 좋은 때에 신속하게 움직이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볼 때 하나님이 움직이시지 않으시는 것 같고 아예 내 삶에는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죽겠다 싶은 상황이 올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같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머물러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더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가장 좋을 때, 가장 적절한 때에 늦지 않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저희 집 26개월 된 소연이가 집에서 수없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엄마 그거 어딨어? 아빠 그거 어딨어? 이 말입니다. 그거 안에는 집안의 그 어떤 것들이 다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색연필 어딨어? 장난감 어딨어? 내 공 어딨어? 하트 머리끈 어딨어? 내 포크 어딨어? 내 그림 어딨어? 내 신발 어딨어? 본인이 놀다가 소파 밑이나 이불 속이나 침대 뒤에 던져놓고 어딨냐고 물으면 보지도 못한 저와 아내는 매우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조금 커서 먼저 제가 대충 위치를 파악을 해놓고 놀이방에서 본 것 같은데 라고 힌트를 줍니다. 그러면 얼른 찾아서 먼저 놀고 있는 언니랑 놀고 싶은 마음에 달려가서 두리번거리며 찾습니다. 그런데 아이들 눈에는 그것이 잘 보이지 않나 봅니다. 찾다 못 찾는 게 태반인데 그러면 눈물이 그렁그렁 맺힙니다. 그러면서 어딨어 하면서 펑펑 웁니다. 말하면 제가 달려가서 찾아서 갖다 주니 습관이 잘못되는 것 같아서 이런 방식으로 스스로 찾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몰래 제가 눈에 좀 잘 띄는 곳으로 살짝 옮겨놓고 찾을 수 있게 도와주지요. 정리의 필요성을 좀 알게 해주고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좀 길러주고 또 노력하고 찾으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더디 응답하시더라도 하나님은 답을 알고 계십니다. 믿어 의심치 말고 주님께 구하며 노력할 때 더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빠르게 반포되는 이 조서를 통해서 구원과 영원한 승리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유다인들에게 내려진 이 모르드개의 조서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어주는 그런 구원의 복음과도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새로운 조서는 역전의 소식을 담고 있었고 아직 마을에 당도하지 않아서 몰랐을 수도 있지만 이미 이 싸움은 승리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절망적이고 또 사망의 골짜기 같이 여겨지십니까? 우리의 삶을 사단이 아무리 뒤흔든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은 이미 우리를 승리의 길로, 승리를 이미 주님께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절망 가운데 허우적댈 것이 아니라 구원의 기쁨 속에서 승리의 축제를 여는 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승리하셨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생명을 구한 유다인들에게 있었던 것처럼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시하고 계시고 우리의 답이 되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의 삶에 항상 넘쳐 절망과 낙심하는 심령들을 회복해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 나타나셔서 역전을 시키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합니다. 지금 눈앞의 현실은 어려운 것이 사실이나 믿음으로 신뢰하며 정직하게 나아갈 때 주님이 일하실 것이고 역전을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역전 하나님께서 삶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에서 십자가를 통하여 역전을 시키셨고 주님의 은혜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미 승리하시어 구원을 허락하신 주님께 온전히 삶을 맡기고 패배감에서 벗어나 죄에서 벗어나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제하시는 은혜가 승리의 주님을 믿으며 삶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하는 신촌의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학업과 자녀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